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사도행전 16장 35절에서 마지막 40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5절에서 40절입니다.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와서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clears throat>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아멘. 자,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믿음은 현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현실이고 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생활이 어떤 모습으로 또 믿음의 사람들의 어떤 과정을 겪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결정을 내리냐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용을 보면은 보세요. 또 이제 보면은 복음을 전하러 빌립보에 가서 그리고 점치는 귀신 들린 여아이를 고쳤더니 그 여인 때문에 돈을 번던 주인이 화가 나서, 그죠? 고소를 해서 바울과 실라를 때리고 옥에 가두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대로 처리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밤중에 하나님이 옥문을 지진을 통해서 열어주시고 도망가지 않고 오히려 간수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세례를 받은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옥에서 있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아마 몰랐던 거죠. 자, 근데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날이 새니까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 놓으라고 했던 겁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겁만 주려고 했던 것인지 아니면 자기들의 어떤 유익에 대해서 뭔가를 착취하려고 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떤데 날이 새니까 상황이 바뀌었어요. 그냥 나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같으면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왜 너희한테 맞아야 되고 그 맞은 것에 대한 보상을 받고 또 그렇게 치부, 이렇게 당한 일에 대하여 뭔가 좀 결정을 내리고 뭐 이래야 되는데 이 바울과 실라는 그렇게 했는지는 안 한 것 같아요. 본문의 말씀을 쭉 보니까. 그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 세상적인 논리로 막 따지고 들고 세상적인 논리로 막 나가면 그렇게 하고 싶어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이제 나중에 그냥 일단은 어떤 기본적인 상황만 이야기하고 그냥 떠나는 모습이 되죠. 자, 이런 모습도 우리가 한번 좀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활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믿음에 좀 해코지를 당했다고 해서 그 믿음을 우세로 놓고 사람의 논리와 방법으로 막 따져서 이쪽 사람을 반대 있는 사람을 막 그냥 힘들게 만들어버리면 그 사람은 또 뭐 믿음의 사람이 저래 해가지고는 또 앙갚음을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복수의 복수라고 말해도 되나요? 이런 일들이 끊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바울은 그냥 실라는 떠나는 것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좀 보죠, 말씀을. 자, 사람은 날이 새니까 나가라고 하니까 간수가 상관이 그러니까 간수가 와가지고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가라. 평안히 가라. 그리고 채찍질하고 아무 이유 없이 채찍질 맞고 깊은 감옥에 갇혔고, 그리고 나서 날이 새니까 아무 일 없다는 뜻이 그냥 가라고 한 겁니다. 요 사건이 이제 변화의 사건입니다. 그 전에 그들이 앙갚음을 갖고 그들이 자기들의 유익에 대한 손해를 보고 이런 것에 대한 뭔가를 좀 가지려고 했던 것이 상황이 바뀌었어요. 밤 사이에 사람의 마음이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울과 실라를 책잡아 때리고 오게 갔던 사람들의 마음이 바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이는 사람의 힘으로는 되지를 않아요. 내가 잘한다 못한다는 걸 떠나서 그 마음을 움직이시는 이는 여러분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거죠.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치 아니하고. 그러니까 요게 이제 바울이 세상적인 법적으로 그들을 대하는 겁니다. 막 따지고 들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이 로마 심이라는 이거 하나 가지고 그들이 그동안 자기들한테 잘못한 것에 대한 이제 어떤 뭐 보복은 아니지만 법률적으로 대하는 겁니다. 사람의 방법을 이렇게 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서 전혀 사람의 방법을 그냥 다 아무것도 생각 무조건 힘들기만 하고 아픔만 당하고 고통만 당하고 이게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최소한의 범위에서, 그렇죠? 우리가 이런 일들을 어떻게 처리해 나갈 것인가를 지혜롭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이제 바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소한의 법에서 잘못 실행되어진 일에 대한 컴플레인 같은 겁니다. 자, 로마 사람이 우리를 죄도 정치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 가만히 보내고자 하느냐 이거죠. 여러분, 당시에 로마 시민이라고 하는 그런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누리는 몇 가지 좀 특권이 있었어요. 그 특권이 뭐냐면 재판석에 이렇게 딱 나오면은 이 피고, 이게 만약에 불합리하게 이 사람이 여기 끌려왔다 그러면 스스로 항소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로마 시민권자는. 그리고 판결이 판사가 딱 내려도 그 판사가 내린 판결에 대하여 다시 항소할 수 있는 그런 권한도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 굉장히 큰 권한이죠. 그런 권한은 굉장히 큰 권한. 그 다음에 아무렇게나, 그러니까 그 로마 시민인 사람은 아무렇게나 사람들 앞에 취급을 받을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상황처럼 어떤 특별한 이유도 없이 잡아가지고 매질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하고 사람한테 모욕을 당하는 거, 이거 있을 수 없어요. 막 이렇게 하면은 그 상황을 벌인 사람을 오히려 갖다 놓고 반대로 로마 시민이 그를 잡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특별한 권한이 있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 로마 시민권자는 반역을 했습니다. 반역을 했으면 그는 무조건 사형이에요. 근데 로마 시민권자 반역을 했으면 반드시 로마 시민권자를 죽이려면 그 재판석의 심리를 받아야 돼. 그러니까 함부로 죽일 수 없는 거예요. 함부로. 그리고 절대로 로마 시민권자는 아무리 큰 죄랄지라도 십자가형에는 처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받았다는 것은 그의 죄가 최고 중에 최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권한이 있어요. 그런데 바울이 이제 그걸 사용하는 거예요. 나는 로마 시민인데 너희가 죄도 정치 아니하고 나를 이렇게 때리고 나중에는 나를 가만히 놓아 보내려고 하느냐? 그거 안 된다. 그러니까 말해서 밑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말해가지고 자기 풀려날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을 직접 데리고 와라, 이렇게 말한 거죠. 예를 들어서 뭐야, 슈퍼바이저 나오라 그래, 뭐 사장 나오라 그래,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깜짝 놀란 거예요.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이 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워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권한이 있죠. 우리에게 주어진 권한은 영적인 권한이 있습니다. 저는 뭐 세상에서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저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권한이 저에게 주어졌죠. 그걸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거죠. 선포할 때 내가 선포한 말씀을 힘이 있게 능력 있게 해주는 것은 성령님이시죠. 내 힘이 아니고 성령님이 그걸 해주셔야 됩니다. 성령님이 그 내가 선포한 말씀을 가지고 성령님이 역사해 주지 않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감동하지 않으면 그냥 내 말은 사장, 죽는 말씀과 똑같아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의 말씀 선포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믿음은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믿음은 여러분, 뭐 믿음을 이루기 위한 많은 요소들이 있겠죠. 믿음을 이루기 위한 많은 요소들이 있겠죠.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여러분 말씀. 어떤 사람은 분위기를 통해서 믿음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무슨 환경 조건에 따라서 믿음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상황에 따라 만들어질 수 있는 믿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만들어진 믿음은 얼마 가지를 못해. 그리고 튼튼하지 못하고 또 그 상황이 바뀌고 분위기가 바뀌면 또 바뀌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하여 이루어진 믿음은 불변이죠. 세상의 이론에 관해서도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고, 또 분위기를 통해서 만들어진 믿음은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정확하게 또 이야기할 수도 있고 증거할 수도 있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그냥 쉽게 되는 것은 여러분 절대로 아닌 것 같아요. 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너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왜 좁은 문으로 가는 사람은 왜 적다고 할 수밖에 없는지. 그죠? 근데 그게 생명의 길이라고 그러잖아요. 생명의 길은 결코 편안할 수 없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믿음의 길을 정말 간다면은 절대로 편안할 수 없어요. 왜? 그런 믿음이라고 하는 것들이 가지고 있는 권한이 있거든요. 그 권한들이 우리의 육신적인 삶의 편안함에 많이 제재가 될 수 있는 환경이 되게 많아요. 분위기가 너무 많아. 어쨌든 이 지금 바울과 실라는 부하들이 이렇게 말한 것에 대하여 난 로마 시민이라는 말을 딱 했더니 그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무슨 마음까지 드냐면 두려운 마음까지 들었어요. 여기서 이 두려운 마음은 그냥 그야말로 야 이거 어떻게 큰일 났다, 이거 문제가 발생 이런 거거든요. 야 이거 우리가 뭔가 잘못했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것 중에 하나는 담대함입니다. 믿음의 담대함이에요. 그게 없으면 우리는 이렇게 실망하고 저렇게 실망하고 또 그 실망하면 또 한없이 깊은 우울증에 빠지기도 하고, 저는 이제 한 40년 목회하면서 뭐 많은 분들 만나고 이야기하고 뭐 이런 중에서도 이제는 좀 괜찮겠다 싶은데도 어떤 내가 생각지 못한 말을 탁 들으면 저도 충격을 받는 것 같아요. 잠시 정신이 조금 멍해지는 것 같아요. 충격적인 말을 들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결코 쉽지는 않아. 근데 거기에 여러분 사람의 방법으로 자꾸 접근해 오면은 이것 또한 여러분 이게 믿음의 길과 맞지 않으니까 또 문제를 또 일으키는 거죠. 또 문제를. 자, 세상 사람들은 사람의 방법으로 일을 처리하려고 합니다. 로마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결국 바울이 사용한 것은 로마 시민권이라고 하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한 중에 최소한의 권한. 그것은 하나님 앞에는 아무 의미가 없는, 하나님 앞에는 아무 의미가 없는 최소한의 권한을 가지고 그 사람들을 대하는 거예요. 근데 그 최소한의 권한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여러분 올 수밖에 없는 거죠. 왜요? 그들은 사회적으로, 권리적으로, 또 그 당시 시대적인 법으로 여러분 잘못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 안에서 그 믿음의 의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최소한의 권한을 증거해 줄 수 있는, 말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담대함이 있지 않으면 우리는 늘 어디서든지 잘못하면 늘 핀잔만 듣고 무시를 당하고 때로는 별것 아닌 것처럼 치부받고 이럴 확률이 여러분 너무너무 많아. 세상 삶의 요소에는. 결국 바울은 누굴 부른 거예요? 자기들을 잡아다가 때리고 자기들을 잡아다 옥에 가둔 사람들을 부른 거예요. 그리고 와서 뭐 여기는 기록되지 않지만 너 나 왜 때렸어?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어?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 아 미안하다 잘못했다 우리가 뭐 별별 말 했고 때로는 바울과 실라 갈 때 뭐 또 뭐 금품도 좀 주겠고 먹을 것도 좀 싸주고 막 이러면서 야 이거 우리가 매우 정말 잘못했다 뭐 이런 상황이 됐겠죠. 이 상황을 지금 무마하는데 왜요? 로마 사람이라고 하는 권한이 여러분 사람들이 무릎 꿇게 만드는, 그러면은 하나님의 권한과 세상적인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서 하나님의 권한과 세상의 법의 권한과 어느 게 더 크겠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권한을 믿지 않아요. 조그만 권리를 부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면 사람들은 그걸 씁니다. 그게 사람들의 룰이에요.
그런 이런 것들을 우리는 어떻게 믿음으로 커버해가면서 그런 세상의 논리에 휘둘리지 않을까를 생각하는 게 여러분 이게 영적인 싸움이기도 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저와 여러분 다 얘기합니다. 그러나 한마디 한순간 어느 한 상황이 딱 놓이게 되면요, 그 믿음은 한없이 무너져 내리는 수 있는 확률이 너무나 커요. 제가 겪어보니까 그래요. 그 믿음을 지키려고 가는 것이 얼마나 힘들지 몰라. 그 작은 것 하나하나 속에서도. 그리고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결국 옥에서 나왔죠. 그 자기 상황을 그렇게 만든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 권리를 갖고 결국 그 사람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들었겠죠. 왜? 그분들이 왔다는 것 자체가 벌써 아, 우리가 실수했구나, 우리가 잘못했구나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사람 무슨 자기 세상의 권리로 사람을 무너뜨리기보다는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주신 담대함과 믿음으로 그런 상황들을 잘 처리해가는 지혜로움으로 이겨나가는 것이 여러분 참 좋고 아름답습니다. 근데 그런 논리들이 세상에서는 잘 먹히지 않는 게 이게 좀 아쉬움. 그래도 여러분, 우리 한 주간 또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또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의 상황은 어떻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지 뭐 저는 잘 모르죠. 저도 한 주간 살아오면서 이런저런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이런 말도 하고 저런 말도 하고 사람 만나기도 하고. 그 중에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어떤 상황이 있든지 내가 목사라고 하는 그 사실, 그리고 그 모습, 그 형태, 그 삶을 잃어버리지 않고 때로는 그 삶 속에서 잘 봉사하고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흐트러지지 않는 게 어떻게 보면은 한 주간 또 나를 지켜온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권한보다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는 권한을 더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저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일상적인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한다는 것, 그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로움과 믿음의 담대함이 아니면 우리는 헤쳐나갈 수 없습니다. 세상은 세상의 논리로 우리를 억압하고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고 때로는 그 억압에 눌려서 우리가 기도 피지 못한 채 우리가 손해를 보고 억울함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주님, 이런 과정 과정 속에서 우리는 어떤 믿음의 방법으로 이런 것들을 헤쳐나가야 될지를 잘 분별해내서 이겨나갈 수 있는, 그리고 힘들지 않도록 우리 마음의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말 아침을 맞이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또 우리가 맞이하려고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복된 삶, 주님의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어느 한 말, 어느 한 순간, 어느 한 분위기에 따라서 우리는 한없이 무너져 내리고 때로는 우리는 뒤로 물러가기도 합니다. 주님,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될 진리가 있고 또 선포해야 될 우리의 상황이 된다면 그 상황 상황 속에서 담대함을 잃지 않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이렇게 이 아침부터 잠자리 드는 순간까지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내려주실 줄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